이천이십오 년에 코인 강세장이 임박한 지금 투자자들이 이 코인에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은 물론 백 배 이상 폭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작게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이 상승세를 보이면서 특히 밈코인들이 수많은 투자자에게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먼저 대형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인 코인게코의 최근 자료에 따르면 가장 관심도가 높은 암호화폐 메타 중 일 위는 밈코인입니다. 글로벌 코인 투자자의 삼십 퍼센트가 밈코인에 관심을 보였고 특히 미국이 그 중심에 있으니 전 세계 코인 투자자들이 밈코인에 많이 주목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밈코인의 엄청난 상승률과 수익 사례 덕분에 투자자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거대한 시총을 자랑하는 밈코인 페페코인은 코인베이스와 업비트에 원화 상장된 덕분에 이백오십팔만 배의 상승률을 기록했죠. 더해서 솔라나 기반 밈코인 위프코인도 바이낸스에 상장되고 단기간에 사천육백 퍼센트 폭등하면서 저점 대비 삼백육십만 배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해 투자자들로부터 관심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밈코인 도지코인은 지난달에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며 육백 원대를 달성했고 업비트 한 곳에서만 구조 원에 가까운 거래대금을 달성해 코스닥의 거래량을 추월했는데요. 이처럼 주요 밈코인들의 강력한 상승 덕분에 밈코인 섹터의 수익률이 무려 천팔백 퍼센트 이상 달성하며 일 위를 차지했고 더 많은 투자자가 밈코인에 주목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 테마가 조명되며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에이아이봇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홍보하는 고트코인이 바이낸스 상장 후 이십일만 배 상승했고 터미널 오브 트루스의 영향으로 탄생한 파트코인은 바이낸스에 상장된 이후 저점 대비 이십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며 밈코인 열풍을 알렸습니다. 또한 여러 사람과 소통하는 에이아이 기반 밈코인 액트코인도 바이낸스 상장 이후 사천삼백 퍼센트 폭등하며 인기를 불러왔죠. 뿐만 아니라 현재 화제로 떠오르고 있는 탈중앙 과학, DeSci 관련 밈코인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미라코인은 유명한 창업자 시치첸의 딸이자 뇌종양에 걸려 투병하고 있는 미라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코인이며 기부활동으로 주목받아 몇 시간 만에 천 배 이상 급등하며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또한 바이낸스의 바이오코인 런치풀 발표 이후 드럭스의 가격은 삼십 분 만에 백칠십 퍼센트 폭등했고 암호화폐 업계의 최고 부자인 창펑자오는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과 함께 DeSci 관련 행사에 참석해 많은 관심을 받으며 밈코인의 강세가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와 관련해 비탈릭 부테린은 밈코인이 기부활동에 사용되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해당 밈코인들의 강세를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먼저 도지코인과 연관된 네이로코인은 바이낸스 상장 후 삼천 퍼센트 상승했고 무뎅이더코인은 저점 대비 오만 팔천 배 상승했는데요. 밈코인 이블 또한 비탈릭 부테린의 언급으로 삼천삼백 퍼센트 급등하며 많은 주목을 받았죠. 결국 정리하자면 밈코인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것은 물론 에이아이와 DeSci를 비롯한 새로운 테마와 결합하며 앞으로도 기부 관련된 밈코인의 강세도 기대되고 있어 밈코인 메타가 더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침 이 다섯 가지 밈코인들이 중요한 호재를 바탕으로 많은 관심을 받아 강세를 보여주어 전체 밈코인 메타를 주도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이 밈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전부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더해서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밈코인은 바로 파트코인인데요. 파트코인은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의 대장, 고트코인의 성장 바탕인 에이아이 에이전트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작성한 밈코인의 출시 시나리오를 모티브로 탄생했으며 대형 분석업체 메사리 전문가들로부터 긍정적인 전망을 받기도 했죠. 또한 바이낸스가 최근 파트코인의 상장 소식을 알려 화제가 되었는데요. 그리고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설립자와 바이낸스가 고트코인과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파트코인이 앞으로 더 많은 관심을 받아 강세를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알아볼 밈코인은 바로 에이아이엑스비티인데요. 에이아이엑스비티 코인은 실시간으로 코인 정보를 전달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바탕으로 하는 밈코인으로 에이아이 에이전트 플랫폼인 버추얼 기반으로 탄생했죠. 특히 에이아이엑스비티 코인은 스스로 코인을 발행하고 소각하며 유망한 코인을 추천하기도 하면서 코인 거래에 직접적으로 연관된 활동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이아이엑스비티 잠재력을 높게 평가한 것인지 바이낸스가 에이아이엑스비티를 상장했으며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인 윈터뮤트가 육억 원 이상 매집했다는 소식으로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요. 특히 버추얼 코인이 최근 오천 퍼센트 급등하여 에이아이 에이전트 메타를 주도하고 있는 만큼 에이아이엑스비티는 버추얼 기반 밈코인의 대표주자로 추가적인 강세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알려드릴 밈코인은 바로 무뎅코인인데요. 무뎅코인은 태국의 아기 하마인 무뎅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이죠. 특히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직접 아기하마 무뎅을 보러 갔다는 소식과 무뎅이 있는 동물원에 사억 원이 넘는 거금을 기부했다고 알려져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비탈릭 부테린은 무뎅이더코인의 개발자로부터 받은 일부 물량을 매도해 기부한 적이 있으며 그 영향으로 무뎅이더코인은 저점 대비 오만 팔천 배 급등했는데요. 또 부테린이 언급한 밈코인 이블은 단 십오 분 만에 삼천삼백 퍼센트 상승을 기록하며 기부 관련 밈코인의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최근 미국 투자자들이 절세 목적으로 코인을 기부한다는 소식이 전해져 암호화폐 기부액이 현금 대비 팔십 배 많다는 보고가 이어지면서 기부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죠. 마침 솔라나 기반의 무뎅코인은 동물원 후원과 세계자연기금 기부 등으로 기부활동을 이어가고 있어 기부 열풍이 강해지는 지금 무뎅코인도 함께 주목받으며 장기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말씀드릴 밈코인은 바로 플로키 코인인데요. 플로키는 일론 머스크가 키우는 시바견 플로키의 이름을 모티브로 한 메이저 밈코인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플로키 기반 이티피 상품 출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buyback된 사십일억 원 상당의 플로키 중 일부를 이티피 유동성 공급에 활용되고 나머지는 소각하자는 제안이 나왔으며 찬성률이 백 퍼센트에 달해 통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유통량 감소로 가격 상승 효과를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게다가 이티피는 주식처럼 거래 가능한 상품으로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포함되죠. 따라서 플로키 이티피 출시로 기관 자본의 유입과 강세가 예상됩니다. 또한 플로키는 비엔비 기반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그라펀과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그라펀 지분의 사십 퍼센트를 보유하게 되었는데요.
이때 발생하는 수익의 사십 퍼센트를 플로키가 가져가며 개발팀은 이를 통해 플로키 홀더들에게 보상을 지급할 계획을 발표했죠. 참고로 솔라나 기반 밈코인 플랫폼인 펌프펀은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빠르게 천사백억 원 매출을 달성했고 최근 매출이 오천억 원이 넘어섰습니다. 또한 트론 기반 플랫폼인 선펌프의 흥행으로 트론이 이천억 원의 매출을 기록한 바가 있는데요. 이러한 사례들로 플로키와 그라펀의 파트너십은 플로키의 가격 상승을 불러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밈코인은 베이비 도지코인인데요. 베이비 도지코인은 도지코인에서 파생된 대표적인 밈코인으로 일론 머스크가 아기상어 노래를 도지로 패러디하며 베이비 도지를 언급한 덕분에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베이비 도지는 자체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퍼피펀을 출시했는데 이는 베이비도지의 폭발적인 상승을 불러올 가능성이 있죠. 왜냐하면 솔라나와 트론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밈코인 플랫폼의 인기를 통해 신고점을 경신한 사례가 있기 때문인데요. 먼저 솔라나 기반 밈코인 플랫폼인 펌프펀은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빠르게 일억 달러 매출을 달성했고 이를 바탕으로 솔라나는 최근 저점에서 삼천육백 퍼센트 상승하며 신고점을 경신했습니다. 또한 트론 기반 밈코인 플랫폼인 선펌프의 흥행은 트론의 매출을 역대 최고인 이천억 원까지 끌어올렸고 트론 가격은 선펌프 출시 후 이백칠십 퍼센트 상승하며 역대 최고점을 기록했죠. 따라서 퍼피펀 역시 베이비도지의 성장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베이비도지는 퍼피펀을 통해 벌어들인 모든 수익을 베이비도지의 buyback과 소각에 사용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는데요. buyback과 소각은 유통량 감소로 가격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은 선펌프 수익을 트론 기반 코인인 썸코인의 buyback과 소각에 전부 사용한다고 발표했으며 이로 인해 썸코인은 단기간에 사백 퍼센트 폭등한 사례가 있죠. 따라서 베이비도지가 퍼피펀 수익을 통해 본격적으로 buyback과 소각을 시작하면 베이비도지 코인의 가격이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